자, 많은 여성들은 찾는다. 그들의 내면의 비평가가 소리를 내는 것. 더 크게. 뭐에 대해서? 그들이 가장 깊게 느끼는 꿈에 대해서. 그들의 삶과 일. 그러니까 꿈에 대해서 내면의 비평가가 소리를 낸다. 왜냐하면은 특히 취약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그들은 경험한다. 굉장히 당혹스럽고 overwhelming, 압도하는 자기의심. 언제? 그들이 간절히 바라는 거에 행할 때. 위에랑 똑같은 얘기지. 꿈을 향해 갈 때 내면의 critic이 소리를 지른다. 내면의 비평가 가드 역할을 한다. Comfort zone의 끝에 있는. 뭐함에 따라 너가 그 존 바깥에 나가지 않는 한 이 critic은 너를 가만히 냅둘 거다. 자고 있는 문지기처럼. 그러나 너가 끝에 도달하면 old belief, 오래된 생각에 도전하고 변화를 생각하고 더 크게 행동하려 하면 너는 잠자는 문지기를 깨운다. 내면의 비평가는 읊조린다. 대사를. 뭐 하려고? 너가 다시 뒤로 돌아가게 하려고. 익숙한 존으로. 많은 여성들을 찾는다. 더 강하게 그 내면의 critic이 나타날수록 더 세게, 더 강렬하고 더 비열하고 신경질적으로 하면은 더 가까이 있을 거라고, 너가 돌파구에. 아니면은 더 그럴 거라고. 어디에? 끝에 있을 거라고. 굉장히 중요한 스텝을 받는 끝에 있을 거라고. 이런 의미로 생각해보면 너가 주된 중요한 주된 내면 critic attack을 받을 때 그것은 의미한다. 너가 더 크게 행동하고 있다는 걸. 그래서 네가 꿈을 향해 갈 때 내면의 비평가가 나타난다. 얘가 안락지대 끝에서 문지기 역할을 한다. 그래서 네가 바깥에 나가면 얘가 더 이렇게 비난을 하고 더 familiar zone으로 가게 하려고 하고 그럴 것이다. 하지만 이런 비판이 많다는 게 무슨 의미냐? 네가 돌파구에 더 가까워졌다는 거고 너의 활동 범위가 넓어졌다는 거다.